안녕하십니까. 양따시교 국어. 오늘은 3단원 언어와 국어의 세계 소단원이 국어의 음운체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열쇠말이죠. 핵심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음운, 자음, 모음, 모음의 길이입니다. 특히 음운의 개념, 그 다음에 자음의 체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죠. 자, 그러면 음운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단어를 발음해보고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로 한번 나눠볼까요? 물 하면 무, 우, 르, 그죠? 불 하면 부, 우, 르, 그죠? 말 하면 무, 아, 르, 문 하면 무, 우, 은. 각각 세 개의 소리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. 다음 단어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은 어떤 소리 때문인지 한번 살펴봅시다. 물과 불은요, 첫소리 무와 부, 그죠? 초성 무와 부 때문에 달라지고 있죠. 물과 말은 가운데 소리 중성 우와 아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물과 문은 마지막 소리죠. 끝소리 종성 르와 느 때문에 뜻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것 외에도 소리 하나 때문에 의미가 달라지는 단어의 짝들을 훨씬 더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. 그죠? 가위, 바위, 초성이 달라짐으로써 바늘, 비늘, 가운데 소리, 중성이 달라짐으로써 너, 나, 그쵸? 뭐 이런 식으로 소리 하나 때문에 의미가 달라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이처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, 그죠? 이것을 뭐라고 하죠? 예, 음운이다. 이렇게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요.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, 이게 뭐라고요? 예, 음운입니다. 참고로 음운 하면 음과 운으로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? 음 하면 소리죠. 여러분이 잘 아는 일반적으로 우리 국어에서 자음소리, 모음소리 이렇게 해당하는 것이 음이 되겠고요. 운은 소리의 길이, 높낮이, 강세 뭐 이런 것들을 가리킵니다. 물론 이것들도 뜻을 구분해 주죠. 그래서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, 음운에 해당합니다. 하지만 현대 국어에서는요, 길이만이 뜻을 구별해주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뒤에 모음하고 난 다음에 그 길이에 따라서 또 뜻이 달라지는 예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음운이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
음운의 개념에 이어서 음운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와 자를 발음할 때 모습을 생각하면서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적어본다면 아 소리는요, 발음할 때 여기서 보듯이 공기의 흐름이 어떻게 해요? 바로 바로 자연스럽게 어디 닿지 않고 그대로 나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이 어디에 닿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소리를 모음 이렇게 이야기하고요. 그 다음에 자처럼 발음할 때 이 공기의 흐름이 입안에서, 그죠? 이 구강구조 어디 어디에 이렇게 닿아서 나는 소리예요. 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닿죠, 그죠? 입천장에, 센 입천장에 닿아서 나요. 이처럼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입안에서 어디에 장애를 받으면서 또는 어디에 닿아서 나는 소리를 닿소리, 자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외의 음운들도 각각 발음해보면 발음할 때 모습이 아, 어, 오, 우, 이 등등과 같은 소리는요, 가와 같이 앞에서 살펴본 가와 같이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자연스럽게 어디 닿지 않고 홀로 소리가 나는 소리예요. 이와 같은 것을 모음이라 하죠. 그 다음에 그, 느, 드, 르, 무처럼 앞에서 배운 자처럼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입안에서 장애를 받으면서, 다시 말해서 어떤 발음기관, 발성기관 어디 어디에 이렇게 닿으면서 나는 소리가 있죠. 닿아서 나는 소리, 닿소리, 모음이 되겠습니다. 정리하면 국어의 음운은요, 모음과 자음으로 나눌 수 있는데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이 순조롭게 입 밖으로 나오는 소리를 모음이라고 해요. 홀로, 홀로, 어디에 닿지 않고 홀로 날 수 있다 해서 홀소리, 모음이라고 이야기하고요. 뭐 아, 에, 야, 예, 어, 에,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발음할 때 그 공기의 흐름이 입 안에서 장애를 받으면서 입 안에 어디에 닿으면서 나오는 소리, 우리말로 닿소리, 예, 자음이라 하죠. 이 자음은 홀로 소리가 날 수 없고요. 모음에 얹혀서 나야 되는 거예요. 모음에 닿아야 되는 거죠. 뿐만 아니라 소리가 나오면서 발성기관에도 어디에 닿죠. 그래서 닿소리, 자음이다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정리하며 국어의 음운은 모음과 자음으로 나눌 수 있다. 홀로 소리 나는 홀소리, 모음. 그렇죠? 그 다음에 어디에 닿아서 나는 닿소리, 자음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.